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볼 때는요, 고통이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령은 말이죠, 시간을 벗어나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눈에는 처음과 끝이 다 보이기 때문에 고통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탈출했을 적에 여러분께서 그 고통이 다 의미가 있었구나. 그것까지 성령은 다 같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이나 성령의 눈에는 사람들이 고통스러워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예쁘구나. 고양이가 똥 싼다고 자기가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귀엽구나. 자, 그런 마음을 한번 먹어보세요. 사람들을 이런 마음으로 보면 행복하거든요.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이들을 만들어서 내가 이들을 품어주고 내가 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넉넉한 마음입니다. 사람이 이 마음을 느낄 적에는 아이를 낳아가지고 아이 입에 밥 넣어주고 나면 행복하잖아요. 그런 마음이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를 낳고 키우는 과정에서 우리가 되게 많은 걸 배우지 않습니까? 마음이 훨씬 이기심을 덜 쓰게 되고 주는 마음을 알게 되고, 그죠? 내가 넉넉한 마음이 돼서 베푸는 것이 참 의미가 있구나. 음, 이런 것을 배우죠. 우리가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상생활을 하실 적에 이렇게 볼 수가 있다면 여러분은 이 보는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때로는 근데 그게 참 안 되죠. 그렇지만 내년에 우리는 더 잘할 것입니다. 그렇죠? 올해도 아주 잘하셨어요. 연말에 이렇게 아름답고 풍요롭고 되게 감동적인 우리 다들 최고의 크리스마스를 보냈다 이런 말 하시는 분 많았거든요. 지나오면서 우리가 미숙했다, 잘못한 것도 있었다, 아쉬웠다 이런 마음도 나름대로 다 괜찮았다. 음, 용서받는 기분이죠. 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용서하고 갑시다. 미숙했던 것도 있고 후회되는 것도 있고 아쉬운 것도 있다. 네, 그쵸? 아, 이랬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 왜 상처를 줬을까? 아, 나는 왜 이렇게 마음이 차가웠을까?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니까 좋지 않습니까? 좋지 않아요? 부족한 것도 나름대로 의미 있었다. 의미 있었다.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잘했다 못했다 하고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의미가 있다는 것은 잘했다 못했다랑은 완전히 다른 세상에 있는 것 같잖아요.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멋진 것 아닙니까? 의미가 있을 적에 가슴이 벅차고 마음속에 행복이 가득 차서, 예, 울게 되죠.
의미가 있어야 되죠. 삶이. 왜 태어났는지 알 것 같고 의미가 있고. 그렇지 못했던 때하고 비교하면 얼마나 황량했습니까? 그 마음이. 그 마음은 결국 어떤 마음이었죠? 하나님을 갈구하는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우리 기적 수업에서 말하는 것처럼. 마음의 저 깊은 곳에 묻혀있는 신성을 찾는 그 마음, 내가 잃어버린 것을 갈구하는 그 공허한 마음. 그런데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그 과정 과정들이 다 좋았다. 앞으로도 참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내년에 또 우리는 사람이니까 아픈 날도 있고 사람이니까 실수도 하고 어, 우리의 지각은 아직 완벽하지 않으니까 때로는 누군가한테 모진 소리도 하고 음, 바보 같은 짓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근데 그렇게 자기가 바보짓 했다, 모진 말 했다 라고 딱 그렇게 될 적에 희망을 품어보세요. 그런데 이것도 잘 끝날지도 몰라. 그런데 이것도 어쩌면 좋게 끝날지도 몰라. 네. 내년에 그렇게 해봅시다. 음. 그런 가능성과 희망을 품고 살아봅시다. 그러면 왠지 지금 내 눈앞이 암울한데도 왠지 파스스하고 뭔가가 다는 아니지만 부서지는 그런 느낌이 나요. 나의 강력한 믿음이 부서지고 있죠. 또 힘든 일을 겪더라도 어, 마음속에 희망을 품고, 근데 혹시라도 이것도 괜찮아질지도 몰라. 좋아지는 과정일지도 몰라. 이렇게 여겨봅시다.